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또 다시 등장한 리샤의 논문을 파헤치는 시간. 오늘 내가 파헤쳐볼 것은 경우에 따라 내가 준비해야 할 돈이 1,000만 원 단위로 오를 수도 있는 것. 바로 엘라 부여2에 대한 이야기다. 많은 윰유비들이 알다시피 7월 10일에 시즌3가 시작하면서 티어4도 함께 등장하고 그에 따라 티어3 장비를 티어4로 계승해야만 한다. 에스더 무기 역시 이름만 다를 뿐 사실상 계승에 해당하는 게 추가되었고 그게 바로 엘라 부여2다. 2라는 번호가 붙은 것에서 알 수 있듯 엘라 부여는 이미 1이 존재하는데 그 1은 일리아칸 고대 장비가 나올 때 함께 등장한 것이다. 근데 이번에 나온 엘라 부여2라는 녀석, 비록 똑같은 엘라 부여라는 이름을 달고 있기는 하나 엘라 부여1과는 그 느낌이 사뭇 다른 녀석이다. 어디가 어떻게 다른지를 알아보기 위해 먼저 일리아칸 고대 장비 계승 및 엘라 부여1에 대해서 살펴보자. 다양하게 살펴볼 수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아브 고대 장비 25강은 1615레벨이었으며 이걸 계승하면 일리아칸 20강 1625레벨로 바뀐다는 점이다. 거기다가 나중을 위해 하나 더 언급을 하자면 모두가 알다시피 일리아칸 고대 장비를 25강까지 하게 되면 아이템 레벨은 최종적으로 1650이 된다. 자, 이제 이와 함께 나왔던 엘라 부여를 보도록 하자. 엘라 부여 1을 하게 되면 에스더 6강은 1650으로 벌써 일리아칸 고대 장비 25강과 같아지며 7강은 1665, 8강은 1680으로 고대 장비로는 넘볼 수 없는 어마어마한 템렙을 자랑하게 된다. 따라서 엘라 부여 1이 요구하는 현금 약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은 고대 무기는 열심히 재련을 해야 달성 가능한 1650레벨을 엘라 부여 한 방에 달성할 수 있게 해주는 대신의 비용이라 생각하면 된다. 자, 이제 엘라 부여2를 살펴보기 위해 먼저 티어4로의 계승을 보자. 이게 티어4로의 계승표인데 티어3의 25강 1650렙은 티어4의 18강 1680렙이 되고 티어4 유물의 최대 재련 단계인 20의 경우 템렙이 1690이다. 반면 엘라 부여2의 경우 엘라 부여 1 6강을 엘라 부여2로 업그레이드하면 템렙이 1670으로 3tier 25강을 계승하면 바로 템렙이 1680이 된다는 걸 고려해보면 템렙만 봤을 때 현 고대 무기보다 낮아진다는 걸 알 수 있다. 그리고 엘라 부여2 7강은 1695렙, 엘라 부여2 8강은 1715가 되는데 4tier 고대 25강이 1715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엘라 부여2 7강이 4tier 고대 21강과 동급, 8강은 25강과 동급으로 3tier에서 누렸던 템렙상의 이점은 완전히 상실하게 된다.
그럼 이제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긴다. 엘라 부여2의 가격은 과연 얼마가 될 것인가? 엘라 부여1의 경우 단순한 계승의 의미를 넘어 재련 몇 단계를 스킵해주거나 7강, 8강의 경우 템렙에서의 이점을 가져간다는 의미가 있어 현금 1,000만 원 정도를 요구해도 다들 별 불만이 없었다. 하지만 엘라 부여2는 그 성격이 좀 다르다. 에스더 6강은 이제 템렙에서의 우위는커녕 오히려 계승 이후에는 일리아칸 고대 25강보다 템렙이 낮아지며 7강은 4tier 21강 수준, 8강은 4tier 25강 수준으로 7강, 8강 역시 템렙에서의 메리트는 상실되었다. 즉 엘라 부여1은 계승 플러스 템렙 보너스였다면 엘라 부여2는 단순한 계승의 의미밖에 없고 계승에 있어 보너스가 있기는커녕 오히려 고대 장비보다 계승 효율이 안 좋은 게 현 상황이다. 4tier라는 이야기가 로아온에서 나왔을 때 나는 엘라 부여 비스무리한 게 또 나올 것은 예상했고 그게 꽤나 많은 돈을 요구할 것이라고 또한 예상했다. 만약 8강이 최대치인 체제를 유지한다면 만렙이 확장됨에 따라 에스더 무기에도 추가적인 투자를 요구해야만 하고, 그렇다면 엘라 부여처럼 계승을 시켜주면서 템렙도 뻥튀기 시켜주고 그만큼 비용을 요구하는 시스템이 나온다는 건 무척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곧이어 에스더 9강, 10강이 나올 거라는 소식과 함께 이번 리샤의 편지에서 엘라 부여2의 템렙이 밝혀지고 또 에스더 9강이 카제로스 1막을 통해 공개된다는 점에서 생각을 좀 달리하게 되었다. 어쩌면 엘라 부여2는 그냥 계승의 다른 이름이라 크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을 수 있고 진짜 제대로 된 비용은 9강부터 요구하지 않을까 하고 말이다. 만약 계승의 의미를 넘어선 보너스가 있다면 추가적인 높은 비용을 요구해도 다들 납득을 할 것인데, 보너스가 있기는커녕 오히려 일반적인 계승보다 마이너스인 시스템을 위해 현금 수백, 수천을 쓰라는 거에 납득하긴 어려워 보이기 때문이다. 그럴 거면 차라리 엘라 부여2는 싼 가격에 제공하고 앞으로 나올 9강, 10강의 높은 비용을 책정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뭐 7월 10일이 되면 좋든 싫든 결과를 알 수 있을 터이니 나는 일단 1,000만 원 장전해놓은 상태에서 기다리도록 하겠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